입력 2019년 3월 26일 8시 46분 스포츠조선 이승미 기자. 김윤석 감독의 첫 연출작 '미성년' 영화사레드피터 제작 김윤석 감독이 4월 11일 개봉을 확정 지으며 신예 배우들과 김윤석 감독의 열정이 가득 담긴 현장 스틸을 전격 공개했다. 평온했던 일상을 뒤흔든 폭풍 같은 사건을 마주한 두 가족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 '미성년'이 오는 4월 11일 개봉을 확정했다. 김윤석 감독의 첫 연출작인 '미성년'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 염정아, 김소진, 김윤석과 500대 2의 경쟁률을 뚫은 신예 배우 김혜준과 박세진의 조합으로 신선한 케미스트리를 예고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작품으로 올 봄 가장 기발하고 신선한 영화의 탄생을 알리며 스크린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이번에 공개된 미성년의 현장의 열정이 고스란히 담긴 스틸 3종은 신예 배우 김혜준, 박세진과 김윤석 감독의 열정 가득한 모습을 담아 눈길을 모은다. 먼저 아빠의 비밀로 멘붕 온 주리 역의 김혜준과 두 가족의 비밀을 폭로하는 유나 역의 박세진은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한 듯 강렬한 눈빛으로 시선을 사로잡는다. 또한 촬영 현장 속 쉬는 시간에도 김윤석 감독의 설명과 손짓 하나를 놓치지 않고 집중하는 김혜준의 모습은 작품을 향한 강한 의지를 드러내며 영화에서 보여줄 남다른 존재감을 기대하게 한다. 김윤석 감독님의 디렉션을 완벽히 흡수한 후 연기에 깊게 몰입하는 박세진의 모습은 스크린 첫 데뷔임에도 강렬한 연기로 관객을 깜짝 놀라게 할 그의 놀라운 활약을 예고한다. 신인임에도 그 누구보다 진지하게 현장에 임하는 김혜준, 박세진의 모습이 영화에 대한 그들의 뜨거운 열정을 고스란히 전하는 가운데 두 배우의 옆을 든든히 지키는 김윤석 감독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 배우들과 함께 의견을 나누고 소통하며 작품의 높은 완성도를 이끌어내기 위해 애썼던 그의 노력을 짐작하게 한다. 김혜준과 박세진은 각각 저를 꿰뚫어보고 계셨다. 무엇이 불편한지 알고 해결책을 제시해 주셨다. 감정씬의 경우 제 속이 얼마나 힘들지 먼저 알고 계셨다. 며 김윤석 감독의 배려와 열정이 가득해 던 현장 분위기를 전한 바 있어 훈훈한 촬영 현장만큼 영화를 더욱 풍성하게 채운 신예 배우들과 김윤석 감독의 기분 좋은 열정 케미가 기대된다. 500대 2위 경쟁률을 뚫고 캐스팅된 신예 배우 김혜준, 박세진과 대한민국 대표 배우 염정아, 김소진, 김윤석이 출연하고 김윤석 감독의 첫 연출작으로 뜨거운 기대를 모으는 영화 미성년은 4월 11일 개봉한다.
smle0316@sportschosun.com 일본 최고급 금장 골프 풀세트 75% 할인 50만원 대판매. 버닝썬 성폭행 목격자 진짜 시체 버닝썬 폭로 민사모 삼합회 대장도 데려와 허안나 안녕.